예, 작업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요 작업 과정에서 일단 좀 자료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가장 먼저 필요한 자료가 두 가지가 보이는데요. 이런 상태 바라든가 이런 아이콘들, 이런 또 아이콘들, 이거는 아이콘이 아니네요. 텍스트네요. 이런 아이콘들, 이런 아이콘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아이폰용 이제 하단 메뉴인 것 같은데요. 안드로이드용 하단 메뉴 좀 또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기 있는 텍스트 있죠? 텍스트도 좀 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요 아이콘하고 텍스트 중에 이 아이콘 먼저 이제 자료를 구할 건데요. 우리가 예전에 쓰던 이제 포토샵이나 그런 대중적인 그래픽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런 자료를 쓰려면요, 일단 뭐 구글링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좋은 이미지 사이트에서 그 이미지를 찾고, 그리고 다운로드를 받고 다시 이 프로그램으로 다시 불러들이는 과정이 필요했고, 아마도 그 시간이 꽤 많이 소요가 됐던 것 같은데요. 피그마는 이러한 수고와 시간들을 정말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어떤 그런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요거 금방 구할 수 있어요. 일단은 요 홈에 가세요. 홈 한번 눌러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눌러주면요. 요렇게 요거는 이제 제 피그마 블로그 첫 페이지인데요. 이 상태에서 요거 하단 메뉴 누르고 커뮤니티 있죠? 커뮤니티 가서 자, 1번 커뮤니티 간다. 2번 여기서 안드로이드 status bar, T가 빠졌네요. 바로 나오네요. 대충 쳤는데 나오네요. 2.0? 요거 한번 선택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세 가지를 좀 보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많이 떴다면요. 이거 페이지 커버가 뜬 거거든요. 지금 커버라고 되죠, 그죠? 요거를 component로, 요건 이제 앞 페이지라서 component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바꿔주면 실제로 내가 필요한 파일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이 파일을 쓸 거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이게 괜찮다 싶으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좋아요를 하트 뿅뿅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get a copy를 눌러 볼게요. 이렇게 했더니요, 이렇게 순식간에 이 파일이 떴는데요. 여러분들이 놀랍게도 당장 사용할 수 있는 파일이 생겼습니다. 요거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카피를 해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작업하던 이 파일 있죠. 현재는 파일명을 그냥 untitled로 해놨는데요. Untitled 가서요. 바닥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paste here 하게 되면 이렇게 파일이 뜹니다. 지금 굉장히 크네요, 사이즈가. 네, 얘들을 조금 줄여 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이제 금방 얘네를 구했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이런 아이콘도 이제 좀 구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때 제가 아까 여기서, 아까 커뮤니티에서요, 요거 하트를 눌러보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아이디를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 블로그 첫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그 아까 눌렀던 하트 있죠? 예, 하트가 여기에 바로 뜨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바로 떠요. 그러면 내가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지 이렇게 찾아가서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제가 예전에 찾았던 것 중에 아이콘 세트라고 이것도 꽤 인기 있는 포스트 같은데요. 어마어마하죠? 좀 크게 볼게요. 어떤가요? 지금 당장 써먹을 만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백 버튼 같은 것도 있죠, 그죠? 그리고 이런 별 모양, 그죠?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여기 보면은 요 종 모양 있죠? 이런 것도 우리 레퍼런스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죠? 요것도 카피해서 이렇게 다시 와서 이렇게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이제 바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대략적으로 요 화면을 파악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파일들을 좀 수집을 해서 여기 프레임 바깥에다가 좀 정리를 해 두기를 바랍니다. 저도 좀 가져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좀 가져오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뿅. 네, 여러분들 그 자료들 많이 모았나요? 네, 저도 나름 즐겨찾기 해놓은 사이트에서 필수적인 것 좀 모아놨는데요. 요 오른쪽에 있는 것들과 왼쪽에 있는 것의 차이는 뭐냐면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애들은 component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 있는 애들은 그냥 아이콘이라고 얘기를 해요. Component는 앞으로 재활용을 많이 할 애들. 이거 많이 쓰겠죠, 그죠? 많이 쓰겠죠? 항상 붙어 있겠죠? 요거는 자주 안 쓰는 애들, 뭐 한 번 쓰면 잘 안 쓰는 그런 식으로 일단 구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요거 자료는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를 좀 요걸 했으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자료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텍스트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